뭐 이상 없이 전년이나 비슷하게 뿌리 잡아가니까 더 이상의 뭐 비료는 줄 필요 없을 것 같았고, 그러니까 비료를 한번 뿌리고 나면 더 이상의 이제 뭐 노동력이 더 안 들어가니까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야, 내가 그래도 이건 잘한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처인구 남사읍에서 벼농사를 중점적으로 짓고 있는 이창준이라고 합니다. 저하고 이제 거의 이제 비슷하게 농사 짓는 규모를 가지신 분들은 4월 둘째 주 정도에 이제 못자리를 해서 뭐 이양 시기는 15일부터는 심어야 돼. 한 열흘에서 한 12일 정도 심어야 되거든요. 아무래도 병 안 걸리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. 못자리에서 병이 와버리면 그게 가장 힘들거든요. 왜냐면 다시 그 못자리를 다시 한번 한다고 생각하면 씨앗 구하고 뭐 하는 것부터 쉽지가 않아요. <laughs> 천평에 저 같은 경우에 한 7포 정도 뿌렸어요. 21- 복합비료는 한 5포 뿌리고, 그 다음에 이삭거름은 상황에 따라 좀 틀린데 평균적으로 한 3포 정도 준 것 같아요. 일단은 단 한 번 비료를 쓰는 목적이 인건비 절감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. 인력 좀 줄이려고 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거든요. 일단은 뭐 웃거름은 따로 준 건 없고, 지금 옆에 있는 이양기로다가 그걸로 한 100평에 한 포 좀 안 되게 준 것 같아요. 뭐 이상 없이 전년이나 비슷하게 뿌리 잡아가니까 더 이상의 뭐 비료는 줄 필요 없을 것 같았고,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가지거름을 안 주게 되는 거죠. 가을에 가서 이제는 잎이 왕성하게 커지니까 또 이삭거름을 더 줄 이유도 없고, 이삭거름 줄 정도의 그런 뭐 벼가 생육이 안 되는 그런 모습이 안 보이니까 주지 않게 된 거죠. 가장 편한 점, 그러니까 남들이 뜨거운 날씨에 가서 비료를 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해도 되고, 그러니까 비료를 한번 뿌리고 나면 더 이상의 이제 뭐 노동력이 더 안 들어가니까 야, 내가 그래도 이건 잘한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는 맞는 것 같아요. 올해는 비료양도 좀 줄이고 축분량도 좀 줄이면 올해는 괜찮지 않을까. 출애라가 5톤짜리인데 5톤 한 차를 낸 것 같아요. 그리고 유박이나 뭐 그건 따로 하지 않고, 그 다음에 이제 비료는 100평에 단 한 번을 한 포 정도 뿌렸는데, 예, 현재로는 사용할 겁니다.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제 노동력이 그만큼 줄었거든요. 단한번 비료가 좀 비싼 편인데 그 비싼 만큼 제 노동력이 줄었기 때문에 충분히 추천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